여러분, 녹차가 체중 감량에도 좋고 노화 방지에도 효과가 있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나요? 하지만 과연 녹차가 정말 그렇게 좋은 걸까요? 하루에 몇 잔을 마셔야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오늘은 녹차의 다양한 건강 효과와 함께 하루 몇 잔이 적정한지에 대해 과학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녹차를 올바르게 섭취하는 방법을 알게 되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최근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녹차를 찾고 계신데요. 오늘은 녹차가 정말 어떤 건강 효과가 있는지 그리고 하루에 몇 잔을 마셔야 적당한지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녹차는 40-60대 분들에게 특히 좋은 식품이지만 과도하게 섭취하면 부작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녹차의 효능과 더불어 주의할 점까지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1. 체중 감량에 도움을 주는 녹차. 많은 분들이 녹차를 다이어트 보조제로 마시곤 합니다. 실제로 녹차에 들어있는 에피갈로카테킨 갈레이트는 체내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지방세포를 분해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성분이 칼로리 소모량을 늘리고 체지방을 더 빨리 태워주죠. 미국의 클리블랜드 클리닉 연구에 따르면 녹차는 식욕 조절과 혈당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장기적으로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식사 후 혈당 변동을 줄여주기 때문에 식사량 조절이 쉬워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녹차가 체중 감량에 좋다고 해도 녹차만으로는 완벽한 다이어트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꾸준한 운동이 함께 이루어져야 하고 녹차는 보조적인 역할로 생각하셔야 해요. 그럼 녹차를 얼마나 마셔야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될까요? 하루에 2에서 3잔의 녹차를 마시는 것이 적당합니다. 녹차에 들어있는 에피갈로카테킨 갈레이트 성분이 체내에서 신진대사를 촉진하지만 이 성분을 과다 섭취하면 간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루 2에서 3잔 정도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2. 혈당 개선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녹차. 녹차는 혈당 관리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식후 혈당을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을 주는데요. 이는 녹차에 포함된 카테킨이라는 성분 덕분입니다. 카테킨은 알파글루코시데이즈라는 당분해 효소를 억제하여 당 흡수를 줄이고 혈당 상승을 늦추는 역할을 합니다. 제주 한라대 연구 결과에 따르면 녹차를 꾸준히 마신 사람들의 식후 혈당이 낮아졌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당뇨 환자나 혈당 변동을 걱정하는 분들이 녹차를 자주 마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혈당 개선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꾸준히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뇨 환자도 녹차를 마셔도 괜찮을까요? 네, 녹차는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루에 2에서 3잔을 넘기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카페인 민감도가 높거나 저혈당 위험이 있는 분들은 카페인 과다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3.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녹차의 효과. 녹차는 심혈관 건강에도 매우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녹차 속 폴리페놀 성분이 콜레스테롤 합성에 필요한 효소를 억제해 LDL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LDL 콜레스테롤은 나쁜 콜레스테롤로 불리며 동맥경화나 심장병을 유발할 수 있는데 녹차가 이를 조절해준다는 연구가 여러 곳에서 보고되었습니다. 특히 미국 임상영양학 저널에 따르면 녹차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총 콜레스테롤 수치가 평균 7.2mg/dL 감소했으며 LDL 콜레스테롤은 2.2mg/dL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고지혈증이나 심혈관 질환 예방을 위해 녹차를 마시는 것은 매우 좋은 선택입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사람들이 녹차를 마셔도 될까요? 네. 녹차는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정량을 지켜야 하며 하루에 2에서 3잔 이상 마시는 것은 오히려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4. 노화를 늦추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녹차. 녹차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특히 에피갈로카테킨 갈레이트 EGCG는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노화 속도를 늦추는 역할을 합니다. 활성산소는 체내에서 산화 스트레스를 유발하여 세포 손상을 일으키고 이로 인해 노화가 촉진됩니다. 또한 녹차는 콜라겐 분해를 억제해 피부 탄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노화의 주된 원인 중 하나가 콜라겐 손실인데 녹차를 꾸준히 마시면 피부 노화 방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녹차에 포함된 비타민C도 피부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C는 피부 미백과 보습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녹차를 꾸준히 마시면 건강한 안색을 유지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녹차를 마시는 것이 피부에 도움이 되나요? 네. 녹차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C는 피부 노화를 늦추고 탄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하루에 2에서 3잔의 녹차를 꾸준히 마시면 젊고 탄력 있는 피부를 유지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5. 하루에 몇 잔이 적당할까? 녹차는 분명히 건강에 좋은 여러 가지 효과가 있지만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녹차 한 잔에는 약 30에서 50mg의 카페인이 포함되어 있으며 성인의 경우 하루에 최대 400mg의 카페인 섭취가 권장됩니다. 따라서 녹차는 하루에 2에서 3잔이 적당합니다. 특히 에피갈로카테킨 갈레이트 EGCG 성분은 하루에 338mg 이상 섭취하면 간 손상 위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과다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으며 하루에 2에서 3잔이 가장 적당한 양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녹차에 들어있는 카페인과 에피갈로카테킨 갈레이트 EGCG 성분 때문입니다. 녹차는 여러 건강 효과가 있지만 과다 섭취하면 오히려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카페인은 일정량까지는 각성 효과를 주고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과다 섭취하면 불면증, 두통, 불안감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카페인에 민감한 사람들은 녹차도 과다하게 마시면 이러한 부작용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녹차의 주성분인 에피갈로카테킨 갈레이트 EGCG는 간 건강과 관련된 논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EGCG 성분이 과도하게 섭취될 경우 간 손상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미국 조지워싱턴대 의과대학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하루 338mg 이상의 EGCG를 섭취하는 것은 간에 무리를 줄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2에서 3잔의 녹차를 마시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물론 녹차를 조금 더 마시고 싶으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카페인 민감도가 낮은 분들은 녹차의 양을 조금 늘릴 수 있지만 하루 400mg 이상의 카페인을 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6. 녹차 섭취 시 주의할 점. 녹차를 마실 때는 몇 가지 주의할 사항이 있습니다. 녹차는 건강에 이로운 점이 많지만 특정한 상황에서는 섭취를 피하거나 양을 조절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1. 위산 과다 분비와 관련된 문제. 녹차에는 탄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위산 분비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위염, 위궤양, 위산 역류와 같은 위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빈속에 녹차를 마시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공복 상태에서 녹차를 마시면 위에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식후에 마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위염이 있어도 녹차를 마셔도 되나요? 위염이 있는 분들은 녹차를 마시더라도 공복 상태에서 섭취하는 것을 피하고 식사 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녹차는 위산 분비를 자극할 수 있으므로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2. 카페인 민감도. 녹차에는 카페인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카페인에 민감한 분들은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불면증이 있거나 수면의 질을 중요시하는 분들은 녹차를 마시는 시간을 오전이나 이른 오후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카페인이 수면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늦은 시간에 녹차를 마시면 잠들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카페인에 민감한데도 녹차를 마셔도 괜찮을까요? 카페인에 민감한 분들은 디카페인 녹차를 선택하거나 하루 한 잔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카페인 함량이 적은 녹차를 선택하는 방법도 있으니 자신의 체질에 맞는 방법을 찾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3. 철분 흡수 저해. 녹차 속에 들어있는 탄닌 성분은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철분 결핍성 빈혈이 있는 분들은 철분 보충제나 철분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할 때 녹차를 함께 마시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녹차는 비헴 철분의 흡수를 저해할 수 있기 때문에 철분이 풍부한 음식 섭취 후 1시간 이상 지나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빈혈이 있는데도 녹차를 마셔도 될까요? 빈혈이 있는 분들은 철분 섭취 후 곧바로 녹차를 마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철분 보충제나 철분이 많이 든 음식을 섭취할 때는 1시간 정도 간격을 두고 녹차를 마시는 것이 철분 흡수를 방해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4. 임산부와 수유 중인 여성. 임산부나 수유 중인 여성은 카페인 섭취량에 주의해야 합니다. 녹차에도 카페인이 들어있기 때문에 하루 1에서 2잔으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카페인이 태아나 신생아의 발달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임산부와 수유부는 특히 섭취량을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임신 중에도 녹차를 마셔도 될까요? 네. 임산부도 녹차를 마실 수 있지만 카페인 섭취량을 엄격히 제한해야 합니다. 하루 1에서 2잔 정도로만 마시고 더 이상은 섭취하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 7. 녹차 마시기 좋은 시간대. 녹차는 언제 마시느냐에 따라서도 그 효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적절한 시간에 녹차를 마시면 더 큰 건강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1. 아침 식사 후. 아침 식사 후에 녹차를 한 잔 마시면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식사 후 혈당 상승을 막아주고 소화를 돕는 효과도 있어 아침에 마시는 녹차는 매우 유익합니다. 2. 점심 식사 후. 점심 식사 후에 녹차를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식후에 느끼는 피로감을 덜어주고 소화를 돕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점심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녹차 한 잔을 마시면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3. 오후 중반. 많은 사람들이 오후 중반이 되면 피로감을 느끼고 집중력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때 녹차를 마시면 카페인이 적당히 각성 작용을 일으켜 피로를 덜어주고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하지만 오후 늦게 마시는 것은 수면의 질을 방해할 수 있으니 이른 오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녹차의 체중 감량, 혈당 관리, 콜레스테롤 감소, 노화 방지 등 여러 가지 건강 효과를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하루의 적정량인 2에서 3잔을 지키는 것입니다. 과다 섭취는 간에 무리를 줄 수 있으며 카페인에 민감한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녹차는 올바르게 마시면 여러 건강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좋은 음료입니다. 이 영상을 보신 후 여러분도 자신에게 맞는 녹차 섭취 방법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거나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유익한 정보를 계속해서 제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